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번에 고스빵을 먹는 영상을 제 채널에 올렸었죠. 이번에는 드디어 두 번째 포켓몬빵을 구했습니다. 로켓단 맛이라고 하는데요. 어제 밤 11시 반이 넘어서 편의점에 가서 이거 하나를 드디어 겨우 구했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띠뿌씨라고 빵부터 확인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뜯기 귀찮으니 가위로. 하고 안에 먹음직스러운 롤빵과 함께 스티커가 들어있는데요. 일단 스티커는 나중에 확인해보고 빵부터 좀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크림하고 아주 조그마한 초코칩 같은 거가 맛이 느껴지는데 크림 없으면 진짜 퍽퍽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나마 크림 있어서 덜 퍽퍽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포켓몬빵을 지난번에 먹었던 고스도 그렇고 이것도 그런 거는 단점이 하나씩 있는데 퍽퍽한 거하고 달아도 너무 단 거가 저는 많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선 남은 빵은 촬영이 끝난 다음에 먹도록 하고 이제 띠뿌씨를 확인해볼 차례인데 이게 따기 전에 따로 핸드폰으로 이렇게 손전등을 비추면은 여기서 띠뿌씨를 확인할 수 있대요, 미리. 그래서 이렇게 비치면은 뭐가 나온지 확인할 수가 대충 있댔는데 그냥 모르겠으니까 깎게요. 응, 어차피 또가스만 아니면 돼. 뿔카노가 나왔습니다. 뿔카노. 솔직히 멋있기는 한데 좋아하지 않아요.
이번 포켓몬빵도 결과가 멸망했습니다. <laughs> 지난번엔 니들이나 나오더니 이번엔 뿔카노. 죄다 이상한 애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절대 이런 스티커 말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티커 뽑길 바라고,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고 동영상이 싫더라도 싫어요는 누르지 마세요. 싫어요는 저에게 절망과 슬픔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기쁨이 됩니다. 그러면은 안녕.